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 선고가 오늘 나옵니다. 이 법원 주변에서 이 대표의 지지자와 반대 진영 모두 집회를 예고한 가운데 법원은 보안 강화 대책을 세우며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습니다. 김예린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일 심 선고가 오늘 나옵니다. 기소된 지 이 년여 만으로 이 대표가 받는 네 개 재판 중 첫 일 심 결론이 됩니다. 선고 공판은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열립니다. 이 대표는 보통 법정에 들어서며 별다른 발언을 하지 않지만 지난 결심 공판 때는 십삼 분 전 도착해 입장을 밝혔습니다.
검찰 권력을 남용해서 증거도 조작하고 사건도 조작하고 정말 안쓰러울 만큼 노력하지만 다 사필귀정할 것입니다.
재판부는 고심 끝에 재판 생중계와 취재진의 법정 촬영을 허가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다만 신청을 통해 추첨된 일반 방청객은 재판을 볼 수 있습니다. 선고가 시작되면 재판부는 먼저 각 공소 사실에 대한 유무죄 판단을 내립니다. 이어서 형을 정한 이유를 설명한 뒤 판결 선고는 마지막에 이뤄집니다. 통상 삼십 분 안팎으로 마무리가 되지만 재판부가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판단에 신중을 기하고 있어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판결 선고를 앞두고 법정 출입구 앞엔 취재진의 촬영 장비가 설치됐습니다. 법원은 이 대표의 재판에 많은 관심이 몰리는 만큼 평소보다 보안 대책을 더 강화할 방침입니다. 특히 선고 당일 수천 명 규모의 집회가 신고돼 있어 긴장감 속에서 청사 보안 관리에 촉각을 세우는 모습입니다. 법원은 일반 차량의 출입을 전면 통제하고 일부 출입구를 폐쇄하는 질서 유지 계획을 세웠습니다. 또 대법원 보안관리대원을 추가 배치하고 경찰과 협조해 가용 인력을 총동원하는 등 대비에 나설 방침입니다. 사법 리스크 시험대에 오른 이 대표에 대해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. Yonhapnews TV 김예린입니다.